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오야입니다. 야, 근데 이거 어디 갔냐? 잠깐만요. 시스템 소리? 이게 뭐지? 원래래? 뭔가 이상하네. 소리가 굉장히 지금 좀 크거든요. 잠깐만요. 아이고, 왜 그래? 자, 새 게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옵션에 가서, 옵션 어떻게 가니? 아, 이렇게 그래픽하고 좀 보고요. 품질 매우 높음. 수직 동기 키고, 그 다음에 게임 옵션은 다 돼있지? 사운드, 음악 음량 좀 줄이고요. 이것도 소리가 좀 큰 것 같아. 일단 해가면서 네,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게임으로 갑니다. 플레이 방식은, 야, 뭐, 생존 방식은 자원관리에 어쩌고저쩌고 역점을 두었기에 오리지널 메트로 2033의 생존 공포를 느낄 수 있습니다. 탄약과 필터의 공급량이 부족하고 전투는 치명적이므로 더욱더 자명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용맹. 조금 더 쉬운 전투죠. 네, 메트로 라스트 라이트의 자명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빠른 속도와 전투 위주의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방식입니다. 탄약 필터 자원이 더 풍부합니다. 자, 초회차기 때문에 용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레인저 어려움은 뭐야? 아, 이거는 전혀 없는 거구나. 자, 저는 초회차니까 어려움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4개 중에. 다음에 이거 해볼게. 레인저 어려움 해볼게요. 자, 플레이.
The tunnel grew colder.
터널은 추워졌다.
Miller and I were close to the surface now.
지금 밀러와 난 지상에 다가가고 있었다.
Soon we would climb up into the howling wind to fight our way through whatever nightmares were waiting there.
곧 휘몰아치는 바람 속으로 올랐으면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끔찍한 것들과 싸우게 될 것이다. 나의 긴 여행도 거의 끝에 도달했다.
My long journey was nearly at the end.
하지만 난 용기를 가지고 그 끝을 바라볼 수 있을까?
But would I have the courage, the will to Hey, Artyom. When you left your home station, did you ever think we'll end up in a place like this?
G를 눌러보래. 이봐 아르티엄, 자네 동네 역을 출발했을 때 이런 곳에서 끝날 거라고 생각해봤나?
Not knowing whether we were about to save our world or send it straight to hell.
우리가 세상을 구하려는 건지 아니면 지옥에 떨어뜨리려 하는 건지 말이야. 이분은 누구지? 자,
Whoa!
잡아줬네요. 야, 떨어졌으면 죽겠다, 야.
We'll have to get through the military outpost to reach the surface, Artyom.
이동하려면 L을.
Shh, тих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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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ихо.
조용. 뭔가가 옆방에 움직이고 있다.
Something's moving in the next room.
문 열게. 내가 엄호할게.
Open the gate, I'll cover.
야, 네가 여세요. 어? 야, 네가. 하, 이거 참. 아, 이게 조준이고. X? 아, X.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Shit is always breaking down in here.
길게 X를 눌러줍니다.
Use the auxiliary hand system to open the door.
젠장, 여긴 항상 망가지는군. 보조 손잡이를 사용해. 자, 이렇게 열고. B. 오케이. 앉고, 일어서고.
Artyom, check those crates for ammo and medpacks.
좋아. 탄약과 구급상자를 챙기래요. 샥. 아니.
Ready, Artyom? Follow me.
아, 이게 X가 재장전이구나. 야, 야. 아유, 이거 왜 이래, 이거. 패드 왜 이러지? 아, 야. 좀 제발. 제발! 오호, 좋아. A가 점프야? 점프. 자, 잠깐만요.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이거고. 잠깐만. 그렇지. 아, 켜. 아니, X. 아, 왜 이러냐. 이 패드라서, 패드를 또 오랜만에 또 잡으니까. 어허. 자, 갑니다. 요거 열어볼까? 열어. 아니, X. <laughs> 자꾸 A를 눌러. 아, 미치겠네. 괜찮아. 괜찮아요. 네. 초회차. 그렇지, 깨졌어. 그럴 줄 알았어. 착. 다 태워버린다. 패드가 좀 이거 이상해. 이게, 어? 이거 왜 안 타니? 좋아, 다 돌아가고 있고, 혹시? 이건 뭐지? 이건 아닌가? 점프? A. 착. 착! 좋아. 그래.
Okay.
올라가자고.
Up we go.
LB? 전등? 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아닌데? 아, 이거 누른 상태에서 Y. 오케이. 아, 오케이. 알았어요.
Mm-hmm. Seems like nobody's home.
아무도 없는 것 같군.
Before we hit the surface, put your gas mask on.
방독면 착용하려면 이건 누르고 X.
Without it, you'll be like a goldfish outside of water. We're almost there.
좋아.
This is the Korolev Performance Hall.
뭐 없니?
It's very close to the tower.
가져갈 거, 가져갈 거. 가져갈 거 없어요? 없는 것 같죠? 없어, 없어. 간다. 자, 방독면을 썼어. 왠지 지금 엄청 깝깝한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방독면 썼기 때문에 그렇죠.
Don't be
아, 왜? 무기 장전했어요.
Suki.
쏠까?
Here they come.
확 쏠까, 그냥? 왜 안 죽냐? 무적인가? 똥침, 똥침, 자식아. 똥침, 똥침. 왜 안 죽어? 이 새끼 봐라. 어허. 똥침. 야. 똥침, 똥침, 똥침. 왜 안 죽지? 똥침. 나 겁나 약한데? 잠깐, 잠깐. 장전, 장전. 장전 매너. 장전 매너. 됐어. 야, 총알 없어. 야, 총알이 이거밖에 없는 거야?
Give it a pull.
야.
Okay, Artyom, you ready?
빠르게 연타! 따따따따따따따. 됐죠?
Let's move out.
가자고. 네, 따라가고 있습니다.
And here it is, Artyomushka.
배낭이 왜 이렇게 후졌지?
Go. Over. Come in.
아, 여기가 올만이구나, 이분이.
You're coming through loud and clear. Over.
똥꼬, 똥꼬, 똥꼬.
We're at the tower.
<laughs> 탑에 도착했다.
I repeat, we're at the tower.
반복한다. 탑에 도착했다.
Well, that's affirmative. We've made contact. They should be in the vicinity of the tower now. Over.
와, 하늘 봐.
Roger, we'll contact you again when we're at the top of the tower. Get a fix on our location.
어? 어어어어어! 아, 운전을 뭐 확 쏠까, 그냥? 쏠까? 어? 총이 안 나가. 이씨. 운전을 왜 저렇게 하지? 어? 건방져. 얘 대령이지?
Glad to see you, Colonel.
맞네. 밀러지, 밀러. 이 확.
Did you hear that? Listen. What the hell is it?
방금 소리 들었나? 대체 무슨 소리지? 뭔 소리기는.
Form a circle!
자, 전투 대형. 빨리. 형님, 저 좀 지켜주세요.
Watch your backs, boys.
내가 뒤를 지켜줄게. 응?
Looks tougher than the library.
내가 뒤를. 덤벼, 덤벼, 이씨. 덤벼! 덤벼. 너 수상하다?
On my mark.
아야, 왜 나한테 와, 임마? 야, 앞에 형님 계신데. 나 총알 없단 말이야. 나 총알 없다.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야, 어디가, 어디가, 형님. 아! 아! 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오씨, 오씨, 오씨. 총알 아껴, 총알 아껴. 총알, 아! 총알 아껴! 총알 아껴. 총알 아껴. 총알을 아끼라고. 오씨. No, no, 재장전, 재장전. 아! 아, 뭐야, 아. No. Demon, <laughs> demon, demon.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 빨리 튀어, 튀어, 튀어. 얼른, 도망가. 도망가라고. 저놈 봐라, 저거, 저거, 저거. 저 아주 못된 놈 봐, 저거. 아!
Life was never easy in the tunnels, but it was our home.
죽었답니다. 터널 위에서의 삶은 쉬운 건 아니었지만 그곳은 우리 집이었다.
There was comfort in its routines, seeing the same people day after day.
날마다 똑같은 사람들을 보는 그 일상 속에 편안함이 있었다.
But since the mutant attacks had escalated, fear ruled the station.
하지만 변종들의 공격이 점차 확대되면서 여기는 공포가 만연하고 있었다.
I had just turned 20 and could never have imagined what would follow on the morning that my stepfather's friend Hunter arrived at the barricade.
난 이제 20살이 됐다. 그리고 내 양아버지의 친구인 헌터가 초소에 도착한 날, 아침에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났다.
Artyom! <laughs> Awake at last, I see.
아르티움 드디어 일어났구나.
Hunter's on his way in. He should have news from the other stations.
헌터가 오고 있다. 다른 역에 대한 소식을 가져올 거야.
Come on.
따라오너라. 라죠. 자, 여기가 아르티움 방인가봐요. 여기는 소설책 메트로 2034, 2033 이렇게 있고, 어?
오호, 좋아. 이건 뭐지? 아니, 내 식판인가? 어? 포크 봐. 사람 죽이겠는데? 포크가 그냥 갑시다. 이게 여기 그 소련의 역인가봐요. 어? 지하철. 잠깐만. 뭐 안 갖고 가는 거 있나? 아니? 이것은? 저번에 봤죠? 야한 그림. 응? 줘봐, 어? 자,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갑시다.
Let's go, Artyom.
어서 가자, 아르티움. 뭐하고 있니?
Peace, disease.
너 또 야한 책 봤지?
I've been through worse, and I'm not.
아니에요, 아빠. 야한 책 안 봤어요.
What's your worse? Hand them all down the The
Yes, Nikolai?
쇽, 쇽.
station can't survive much longer if these attacks don't stop. We must do something.
지금 뭔 일이 일어난 것 같죠?
What more can we do?
안녕하세요. 삼촌, 안녕?
Dark Ones will kill us all.
아, 네. 왠지 안경이 어색해요. 그리고 하이바가 왜 그런가요?
We'll see what Hunter says.
Sergei, have you seen my Sergei?
Hello, Artyom.
안녕.
Our patrol was attacked last night.
안녕, 친구. 아, 그래?
The hospital's full.
아, 순찰대가 공격을 받았어?
The situation's under control.
그래, 알았어. 너는 괜찮니? 응? 요즘 군밤 잘 팔리고?
What about Alexei? He was at the outpost. Mommy, do we need to wait
Leave him alone. He's been wounded.
이건 뭐야?
Let's go, Artyom.
long?
네, 아버지.
Alexei was in the battle. Has anyone seen him?
잠깐만요.
We just have to hope.
The captain said he was okay, but I hope he's alive.
여기
My brother is in the hospital.
누님 안녕? 허허, 이 머리를 어디서?
Oh, that's you. The situation's under control. Come on, Alex. Hello, Artyom.
안녕하세요.
No one will say.
형님, 머리가 여전히 크시군요.
They won't tell me anything. Go on, Artyom.
몸에 비해서 머리가, <laughs>
What to do?
어? 이게 뭐야? 일기인가? 참치캔을 재떨이로 쓰고 있네? 맞나? 참치캔? 가자.
How are the wounded?
갑시다.
Not much improvement.
아, 부상자가 많은가 본데.
Two died this morning.
이게 뭐야?
The Dark Ones do not kill outright, but they damage a victim's mind.
이게 뭐야?
Sooner or later, this leads to death.
희생자는 희생자의 정신에 피해를 주기에 머지않아 죽음에 도달하지.
God, when will this ever end? I can't take it anymore.
와, 아, 괴물들이 이렇게 한 거야? Oh my god. 어허이, 괜찮아요? 내장이 다 보여. 아니, 어떻게 한 거요? 껍질을 벗겼나? 무신, 무신 거. 괜찮아요? 머리 붕대를. 이봐. 이게, 정신 공격을 받은 거야, 이분들이. 흐흐이.
형님, 괜찮아요? 보인다. 보인다. 아니, 정신줄을 놓으셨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좀, 되게 좀 암울하다. 그죠? 누가 왔죠?
It's Hunter.
Mutants don't knock first. Open the damn gate.
변종들은 놓고 하지 않잖아. 빨리 문 열으라고. 아, 저분이 헌터죠.
Welcome to Exhibition, Hunter.
전시장 여기에 온 걸 환영한다, 헌터. 환영한다?
Thanks. Now close your gate.
고맙네. 이제 문을 닫아.
It's been a long time.
오랜만이군, 헌터. 아, 이분이 헌터예요.
Good to see you, Alex.
와, 얼굴 봐.
Hello, Artyom.
세상 무섭다.
So, Hunter, what's happening in the outside world these days?
그래, 헌터, 요즘 바깥 세상은 어떤가?
Not much. Most of what I hear is about Exhibition and the undead infesting the tunnels.
별거 없네. 내가 들은 얘기 대부분은 전시장 역과 터널에 오글거리는 죽지 않는 자에 관한 것이지.
Artyom, I met a trader selling old postcards of New York City.
네. 아, 엽서를 사왔대요.
I thought of your wall.
고맙습니다. Thank you.
These are not the usual mutant creatures. This is something else.
오, 자유여신상.
What the hell? Something much worse.
What the hell?
Dark ones.
자, 방금 화면이 하얗게 됐죠?
Well, whatever in the hell they are, my order has a motto.
네, 요게 뭐라 하더라?
If it's hostile, you kill it.
뭐라 하던데.
The Dark Ones do not...
주 통풍구의 침입자 경고, 위쪽에서 접근 중입니다.
Just what we need.
젠장 올 것이 왔군.
There are wounded here just behind the wall. The hospital.
Kirill, take your group to the tunnels. Hunter and...
Alex, we must stay here and defend the hall.
아빠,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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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All right, Artyom, quickly, get a weapon.
빨리 주세요, 빨리. 아빠 나와봐. 아빠, 비켜, 비켜. 그렇지. 자, 총을 얻었어요.
Damn, they never come this far into this station.
응?
It's the hospital.
샷.
They smell the blood.
헌터 옆으로 가자. 헌터가 잘 싸울 것 같죠? 어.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딱 걸렸어. 얼른 와. 어디? 어, hey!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푹? 오, 엉덩이 봐. 엉덩이가, 어허이. 빵, 자식아, 빵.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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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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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왜 안 죽어요? 빵인데. 시켜. 어? 어허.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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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laughs> 야, 이 나쁜 새끼야. 야, 야, 안 돼! <laughs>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죽으면 어떡해야.
미안해요. 다시 갑시다, 다시. 아니, 나 헌터 옆으로 갈래. 잠깐만. 헌터님? 저를 보호해주세요. 죽은 거고. 야! 야! 헌터 있는데 왜 나한테 와서. 이씨. 어이씨. 어딨어? 빨리 나와. 나와! 어? 어디 쏘라고? 없잖아요. 아, 이쪽에, 이쪽에. 어허이. 죽었어, 죽었어. 똥. 똥침, 똥침, 똥침. 똥침. 아이고, 아이고. 똥침 쌌는데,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운겨? 어? 왜 안 죽어? 야. 장난 아니야, 지금. 엄청 안 죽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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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잠깐만. 큰일 났다. 어떡하지? 내가 지금 뭔가 이게 손이 안 풀어졌나봐. 잠깐만. 금방 할 수 있어. 여러분. 어? 금방 해. 걱정하지 마. 아빠? 나 지켜줘. 빨리. 오케이. 한 방에 죽는데. 왜 이러나? 아우, 왜 나한테 와서 그래? 아, 미쳤구나, 너. 너 이게 뭐가 그리 좋니? 뭐가? 뭐, 고추, 고추! 새끼야, 고추, 고추. 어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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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왜 안 죽어, 왜? 아, 이것들이 왜 이래 이러는 거요? 왜? 어? 자, 총알, 총알, 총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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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 이 자식아, 뭐. 어쭈? 어쭈? 똥침, 자식아. 똥침, 똥침. 잠깐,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아, 야야야야야야, 아, 이 새끼, 아, 뭐야, 왜, 아. 미치겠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바꿔야겠어. 보통으로. 씨, 너무 어려워. 아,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응? 나 이쪽으로 갈래. 아, 네, 씨. 잠깐만. 왜 나한테 와, 또? 왜? 오우, 쉣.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요? 파이어. 어허. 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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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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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발로 차. 이 새끼야. 줘봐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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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요. 안 돼. 왜 이렇게 센 거요? 이 새끼들이. 잠깐만. 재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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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잠깐만. 막, 이제 죽을 수 없어.
형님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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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Are you all right?
너 일로 와. 내 새끼 똥침.
Of course.
똥침!
He's a dead-eye shot, this one. No dark ones here.
아, 미안해. <laughs>
Just the usual tunnel trash.
야, 겁나 빡세다. 이거 어떡하냐.
Even when you don't see them, the Dark Ones are there. Fear. That's their weapon. That's what made the Nosalises ram through the tunnels like rats. The Dark Ones are not simple mutants. They're Homo novus, the next step in evolution. You've heard about survival of the fittest?
지금 우리 아빠가 검은 존재 때문에,
Guess what? We lost.
What's happened to you, Alex?
그러니까 검은 존재가 신인류다라고 아빠는 얘기하고 있고, 헌터는 그거는 그냥 괴물이다, 몬스터다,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You can go like lambs to the slaughter. I'll hang on to whatever life I got with teeth and claws. And I'll take more than a few of your Homo novus with me to hell.
You think you're some old movie cowboy? Have a look, Hunter. 10 soldiers trained in combat. Their bodies broken, their minds gone.
The Dark Ones! They destroyed the outer outpost!
아, 드디어 검은 존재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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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안 그래도 날씨 더운데 땀이 막, 어우, 손이 막, 홍수가 났어요. 검은 존재가 왔다 갔나봐. 와, 오요, 왜 저래. Oh my god. 어떡해. 와, 세상에. 완전히 끝장이 났는데?
The devil knows what's happening out there, beyond your perimeter.
악마는 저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훨씬 더 많이 알고 있겠지. 난 상황을 살피러 가야겠군.
I must go and recon the situation.
잘 듣거라, 아르티옴.
Listen carefully, Artyom.
내가 내일 아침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넌 폴리스로 가서 밀러라는 사람을 찾거라.
If I'm not back here by morning, you must get to Polis Station and find a man named Miller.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이 북부 터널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그에게 전하도록 해라.
Tell him what's happened to me and what's stirring in the northern tunnels. Show this to Miller so he knows I've sent you.
이걸 밀러에게 보여주면 내가 널 보냈다는 걸 알 거다.
I trust everything to you, Artyom.
난 널 전적으로 신뢰한다, 아르티옴.
Don't let me down.
날 실망시키지 말고.
If we are to survive, this threat must be eliminated, no matter the cost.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이 위협을 제거해야 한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제거해야 한다.
Eliminated.
알겠느냐, 아르티옴?
Understand?
Hunter did not return. It wouldn't be easy to find an excuse to leave the station and travel to Polis, but I had given my word.
하지만 헌터는 돌아오지 않았다. 역을 떠나 폴리스로 여행할 구실을 찾는다는 게 쉽진 않겠지만 난 이미 약속을 했다.
I learned that the caravan was heading to Riga the next day and needed guards.
캐러밴이 내일 리가로 출발하며 경비병을 찾고 있다고 들었다.
I signed on for the ride.
난 그 일에 지원하기로 했다.
Постой, паровоз, не стучите колеса. Кондуктор, нажми на тормоза. Finally! Taking your time as usual, huh? All right, grab your gear, go to the platform, they're waiting for us.
아르티움, 어서 장비를 챙겨. 빨리 플랫폼으로 가야지.
I'll meet you there. Hey, Artyom, don't forget anything, huh?
사람들이 기다린다고.
Вот стоц перевертоться, бабушка здорова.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집을 떠납니다.
Вот стоц перевертоться, кушает компот. Вот стоц перевертоться и мечтает снова.
아, 쟤는 왜 이렇게 시끄러워?
Вот стоц перевертоться пережит налет.
어? 여전히 시끄럽구만. 응? 자, 드디어 이제 집을 떠나서 밖으로 나가게 되죠. 이런 거 먹어주고. 새로운 메모. 우리 유일한 최대 관심은 신비에 쌓인 두려운 강적, 검은 존재들로부터 고향역을 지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오래된 적 노살리스와 마치맨을 잊고 있었다. 그리고 헌터가 없었다면 그 짐승들은 우리의 병원까지 진입했을 것이다. 난 헌터가 늦게 도착했다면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을 거란 생각에 눈앞이 아찔해진다. 라네요. 그래요. 짜잔. 오, 또 하얘졌죠. 자, 2033, 2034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갑시다. 총이에요? 그거? 나무로 만든 종인가? 왜 이렇게 납작해?
Sorry, Artyom. This part of the station is under temporary lockdown.
Where did you get that record?
아, 일로 못 간대.
Only the guards may pass.
그 어디로 가라고?
Hey, you're sure you don't regret getting it?
야, 왜 자막이 없어?
Tired of this shit!
Hi, Artyom.
Why do I put up with it?
일로 가는 건가?
Then draw something else now.
꼬마야, 뭐하니?
How about...
응? 뭐야, 이게?
I know. How about a house where you'd like to live with your mom and dad?
아, 검은 존재를 그리는 거구나, 이게.
Oh, come on.
그죠? 검은 존재야, 검은 존재.
A house? A big one?
And when your mom comes back, we'll show it to her and she'll be happy.
띠링. 또 하얘졌죠, 화면이.
That's going to be a great surprise for her son.
근데 왜 자막이 안 나오지? 원래 안 나오나, 얘네들은?
Okay, I'll draw that. Daddy, when is Mom
오호.
Dream.
going to come back?
제 속옷이야?
I dreamt I was on the surface again.
응? 남자의 속옷인가?
I wish you could see how much you've grown.
So, <laughs> that tough guy comes
I don't want to hear about your nightmare. You got a
누님, 뭐
over and
good 50
하세요?
says, <laughs>
years before we can go topside again.
요리하시나?
So
응?
baby, if my
go back to sleep.
한 요리 하시나?
wife could cook like you, I'd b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응?
So I ask him, can't your wife cook at all?
아, 일로 가라는 소리인데 이게 뭐야?
And he says, <laughs> actually, I'm not married.
고기? 아, 돼지 머리.
<laughs> That's sweet.
돼지가 웃고 있네. 어허, 그래요. 야, 이게 푸주간이구나. 와, 리얼하네. 일하시는 누님도 돼지인데. <laughs> 아니요. 자, 일로.
Dirt everywhere. Just dirt.
여긴가.
People are filthy, no?
Is that you, Pete?
Liars, hypocrites, traitors, everywhere.
놓고 하네?
Can't you open it
What?
아,
You saying that
yourself?
꺼지래.
I'm dirt?
꺼지래. 어?
Well, you're shit, okay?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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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야, 돈 이런데 숨겨져 있네? 뭐지? 희한하네. 잠깐만. 여기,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베이컨인가? 베이컨에, 콩 요리에, 응? 맥주인가? 세상 좋구만?
Get lost, Artyom!
네, 알겠습니다. 아, 일로 못 가는구나.
Ah, stop it! I'm busy.
바쁘다고?
Pete, I ask you to stay close?
어디로 가?
Looking for you all over the place ain't no fun at all.
꼬마야, 안녕?
You make me worry about
너 지금 꼬마한테 삥 뜯는 거냐? 어?
Okay, Daddy. I'm sorry.
아, 아빠구나. 아빠였어. 너 여기서 뭐하냐?
Hey, you! Come over here!
어. 어? 뭐라고?
No talking allowed! You heard me! And you, Artyom, should go. You got no business here.
어, 알았어.
Prison is a place for thieves.
나는 여기 볼 일 없대요. 빨리 꺼지래. 잠깐만요. 이거 원래 그게 안 나오나? 잠깐만. 이게 아니고 다 돼 있는데? 자막하고 다 돼 있는데 왜 쟤네들 대사는 안 나오는 거야? 이상하네.
I was put in charge of radio monitoring.
갑시다.
Our hope was to contact
잠깐만. 이거는 못 가고.
Artyom, please. My son's sick.
어, 내
Those bunkers were
Could you spare a couple of cartridges?
아들이 병들었어. 술탄 조금 빌려주지 않겠나?
I'll pay you back as soon as I can.
알았어. 자, 줄게.
civilians.
야!
Thanks, Artyom. I knew I could count on you.
35개나 줬어?
Yes, I was monitoring the radio. I picked up a lot of weird stuff in the building too.
저기 로그인 다시, 아니 로그인을 한다. 불러오게 하면 안 될까요? 아니 35개나 주다니. 아, 난 3개 줄 줄 알았지. <laughs> 진짜. 아, 너무 좀 심했어 방금. 어?
Standard
아니 레벨 3 뚜껑.